대북 방송 그거 왜 합니까? 쓸데없이 서로 괴로우면서. 그런 바보짓이 어디 있어요. 요즘 세상에 인터넷 뒤지면 다 나오는데 뭔 대북 단파 방송을 합니까?
이 얘기 듣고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아, <laughs>
북한의 인터넷을 어떻게 합니까?
한국 드라마 몰래 봤다고 9월 달에 처형 기사 뜨지 않았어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드라마만 봐도 처형당하는 나라인데 무슨 인터넷은 언감생심.
북한 주민들이 인터넷을 어떻게 봅니까? 다 감시하고 있습니다. 북한으로 풍선 날릴 때 USB랑 CD처럼 이렇게 통신이 연결 안 되는 것을 날리는 거예요. 괜히 통신이 연결되면 더 걸리기 때문에 대통령이 이러한 실상을 전혀 이해를 못하고 딴 나라 얘기를 하는 것이죠, 지금. 예.
이재명 대통령이 아랍에미레이트, 이집트, 남아공, 튀르키예 4국을 4국을 순방 중입니다. 자, 이 대통령 외교 왕따설 관련된 사진이 화제입니다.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사진이 좀 찍혔는데 어제 JTBC 뉴스를 제가 우연히 봤는데 JTBC는 이거는 잘못된 사진이라고 본인들이 해명을 엄청나게 오래 해주더라고요.
근데 사진이 잘못된 거면 뭐 딥페이크예요? 합성입니까?
그런 게 아니고 JTBC는 그 저 화면이 사진을 딱 저 한 면 한 커트만 사진을 딱 찍어서
그럼 잘못된 건데?
네.
일부 못된 보수 커뮤니티와 보수 매체들이 저렇게 왕따 사진으로 그렇게 흑색 선전을 하고 있다 이렇게 그렇게 보도를 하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제대로 앞에서 뒤로부터 앞에서 쭉 연결해서 보면 단순하게 그냥 미리 이재명 대통령이 미리 나와서 서 있고 다른 정상들이 지나가면서 자연스럽게 다 인사를 하는 건데 이재명 대통령이 미리 나와가지고 자기 자리에 미리 앉아 미리 서 있었을 뿐인데 그 사진을 미리 찍어가지고 왕따인 것처럼 해가지고 그렇게 호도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JTBC는 그렇게 별도 꼭지로 해가지고 그 보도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유심히 봤습니다. 유심히 봤는데 뭐 미리 나와 있는 사진, 미리 나와서 앉아 서 있는 것도 맞고 상당 시간, 근데 상당 부분 좀 오래 서 있기는 오래 서 있기는 하더라고요.
어색하긴 하네요. 좀 어색합니다. 예. 아주 복장도 좀 어색한 것 같은데? 저 왜 회색, 저 약간 쥐색인데 쥐색을 왜 옷을 입혔죠? 대통령실에서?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 JTBC 시각도 다를 수 있고요.
예.
그리고 다른 언론의 시각도 다를 수 있는 거고요. 보는 시각에 따라 다른 겁니다. JTBC는 그렇게 보는 거고 JTBC는 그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뭐 마크롱도 와가지고 계속 아는 척을 했고 다카이치 일본 총리도 와가지고 한동안 뭐 계속 인사를 했고 모든 정상이 와가지고 다 환대했다 이렇게 JTBC는 그렇게 시각을 보고 그렇게 보도를 하더라고요. 근데 또 다른 언론은 뻘쭘하게 있었다.
네,
그렇게 보도를 했고요. 보는 시각에마다 다른데 판단은
네. 예.
모두가 네.
보시는 분들에 따라 다른 거죠.
뻘쭘한 시간이 어느 정도인지 정확히 책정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1분이 넘었냐, 2분이 넘었냐, 혹은 뭐 저게 뭐 10초다, 뭐 5초다 이러면 이해가 되겠는데 한 1분, 2분 정도를 혼자서 체류를 했다고 하는 거는 굉장히 좀 안타까운 시간이죠.
그쵸.
G20에서
뭐 1, 2분은 아닌 것 같아요. 1, 2분은 아닌 것 같아요.
더 길어요?
아니, 1, 2분은 아니죠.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사진을 찍는데
<laughs> 네, 네, 네,
이재명 대통령이 미리 미리 가가지고 자리를 잡고 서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제가 좀 비유를 결혼식 사진하고 비유를 해볼게요. 우리가 친구들하고 있다가 자 사진 찍읍시다 이러면 친구들하고 같이 올라가죠. 결혼식 사진에.
그렇죠.
근데 이제 뭐 약간 따돌림 혹은 뭐 안 친한 친구들은 혼자 가서 우뚝 서 있습니다. 먼저 자리를 잡아요.
먼저 자리 잡은 거 맞아요.
예. 맞는데 근데 보통은 결혼식 자 이제 신랑 신부 친구분 사진 있겠습니다 이러면 얘기 나누다가 야 가자 사진 찍으러 가자. 이게 사실 그 약간 G20 외교의 힘이 아닌가. 그래서 보니까 혼자 우뚝 서 계시고 다른 분들은 두 분씩 두 분씩 서 있잖아요. 이런 게 아닌가 하고 한번 결혼식 예식 사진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좀 이해가 쉽지 않나. 예.
근데 예.
아니 근데 중간중간에 서야 될 그 정상들이 늦게 왔나 보죠.
자리가 지정석이 있는, 지정석이구나.
지정석이에요, 지정석.
예, 그럼 또 이해를 좀, 예.
지정석인데 중간에 와야 될 그 정상들이 좀 늦게 와서 하필이면 그 두 사람이 늦게 와서 중간에 자리가 비인 거죠.
바닥에 저 뭐가 써 있네요. 예, 예.
왜냐면 그 뒤에 양쪽에 있는 두 사람은 일찍 와 있잖아요.
네. 저게 약간 자존심 싸움인가요? 어떠한 힘이 있는 나라는 좀 늦게 오고 힘이 약한 나라는 먼저 와 있고 그러한 자존심 싸움인가요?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그것까지 잘 모르겠고 하여튼 공교롭게 사진이 그렇게 찍혀버렸어요.
그렇네요. 예. 근데 저 사진을 보고 국민들이 아, 우리 대통령 외로웠겠다, 어떡하나라고 걱정하는 게 아니라 저 왕따 아니냐라고 <laughs> 지적하는 게 그게 지금 국민들 민심이라는 거죠.
찍혀버려서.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그리고 사실 전례가 있는 게 문재인 대통령 시절에 중국 가서 혼밥하고 냉면 혼자 먹고 뭐 이런 것들이 총 몇 끼 중에 절반을 혼밥했다 이런 우리가 또 전례가 있다
예.
아, 이제 다 채웠잖아요.
보니까 또 왕따 아니냐
예,
네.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쭉 채웠네요.
다 채웠어요.
쭉 채웠네요.
다 채웠어요.
예.
쭉 다 채웠어요, 이제.
네.
예, 다 채웠어요.
네.
다 채웠어요, 이제.
그러니까 어쨌든 뭐 사진은 이제 딱 열을 맞춰가지고 찍어야 되니까 다 채워서 찍었는데 이게 앞으로 왕따가 될지 안 될지는 중국에 대한 대중 노선에 대한 대답이 나오지 않는다면 임기 내내 왕따 소리 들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빨리 입장을 좀 밝히는 게 정말로 뭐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하고 싶고 그리고 이 반도체 관세를 확정을 하고 싶으면은 중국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생각한다라는 그 입장이 먼저 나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근데 저 사진은 제가 보기에도 왕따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제가 보기에도 예, 그냥 기다린 겁니다.
솔직히 네. <laughs>
그냥 예.
<laughs>
우리가 뭐 억측은 하지 않겠습니다. 예, 그냥 기다린 것 같습니다.
그냥 괜히 왜 일찍 가서 기다려가지고 그래요,
짧게. 예. 예.
일단 센터 욕심.
대통령.
<laughs>
예. 센터 역시 아니 센터도 아니야.
아니, 센터도 아니야. 센터도
예.
아, 센터
아니야.
저거는 약간 대통령실에서 조율을 좀 해야죠.
아니에요?
좀 천천히 들어가시죠.
좀 천천히 들어가시지.
적당히 천천히 들어가시죠.
왜 왜 왜 일찍 들어가가지고 그래?
해야지. 예. 예. 아니 들어가서 옆에 사람들 얘기 나누다가 이제 자기 자리로 돌아오던가.
아, 영어를 못해서 그런가?
근데 지난번 유엔 총회에서도 왜 외교부에서 통역사가 통역을 하려고 하는데 그냥 가버리고, 그러니까 이게 의전의 미스가 지금 한두 번이 아닌 거거든요.
<laughs> 예. 나갔잖아요. 예. 예.
성남인 줄 알고 그러는 거야.
아. <laughs> 아.
성남인 줄 알고 그러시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의전을 그분한테만 받으시니까 좀 다른 의전이
네.
아, 김현지 실장이 없어서 그렇구나.
어색하실 수도 있겠다. 저는 그 생각도 해봤습니다.
아, 같이 안 갔나요? 김현지 실장이?
김현지 실장이 영어를 못하니까.
아. <laughs>
김현지 실장이 영어를 잘해야 저기 나가서 하는데, 김현지 실장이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니까 저기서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하여튼 왕따는 아닌 걸로.
네, 아닌 걸로 하겠습니다.
네.
왕따는 아닌 걸로.
네, 네. 잠시 외로웠던 걸로.
네, 억까하지 않겠습니다.
네.
아, 예.
<laughs>
억까 안 하는 걸로. 자, 그런데 또 이해가 안 되는 발언을 해가지고 좀 비판을 받고 있죠. 대북 방송을 왜 하냐? 그런 바보짓이 어디 있어요? 요즘 세상에 인터넷 뒤지면 다 나오는데 북한에도 무슨 대북 단파 방송을 합니까? 그것도 돈 들잖아요. 했는데 난 이 얘기 듣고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아. 저는 <laughs>
북한의 인터넷을 어떻게 합니까? 대통령님.
한국 드라마 몰래 봤다고 9월 달에 처형 기사 뜨지 않았어요?
네.
네, 드라마만 봐도 처형당하는 나라인데 무슨 인터넷은 언감생심, 무슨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저는 그 대통령이 좀 탈북자분들이 쓴 책들이 좀 있습니다. 그 김금혁 뭐 보훈부 전 보좌관이 쓴 자유는 공짜가 아니다라던가 또 그 뭐 3층 38호 뭐 서기실의 암호 뭐 그 저희 태영호 국회의원이 쓴 책이나 태영호 국회의원의 그 아내분이 쓴 평양에서 온 독일 여자, 독일에서 온 평양 여자, 독일에서 온 평양 여자 이 책이나 탈북자분들이 쓴 책을 읽어보면 명확히 그 실상이 나오거든요.
태영호.
근데 그 김금혁 그 보좌관이 쓴 책에는 우리가 대북 방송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우리가 대북 방송을 하는 거는 우리 대한민국은 전기를 쓰는 거에 대해서 아무런 어려움이 없지 않냐. 근데 북한은 거기에 대응하려고 그 대북 방송 전기를 쓰려고 굉장히 고생을 한대요. 그 전기를 쓰기 위해서 북한의 다른 뭐 군사력이든 다른 게 약화가 된다는 거예요. 그 전기를 끌어오기도 힘들다, 북한은. 그렇기 때문에 과시용으로 북한이 대북방송, 대남 방송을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북한으로서는 무리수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대북 방송을 해야 되는 측면도 있다라고 설명을 좀 합니다. 그런 거고, 저 인터넷 사용은 당연히 안 되는 거고요. 북한 휴대폰은 요즘 어떻게 돼 있냐면 지금 아까 TF 얘기도 했지만 TF팀이 공무원들 휴대폰 들어본다고 했잖아요. 북한 휴대폰은 5초에서 3초 사이에 자동 캡처가 돼요. 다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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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는데 다다닥 캡처가 되고 그 캡처가 되는 게 다 저장돼요.
아, 캡처가 돼요?
예. 그 북한도 스마트폰이 있습니다. 손전화기가 있어요.
있죠, 있죠, 있죠.
예. 거기에
손전화기 있어.
손전화기.
어플도 다 있고 다다닥 다다닥 캡처가 계속돼요.
있어요. 뭐, 천마 뭐던데.
다른 말 쓰면 뭐 캡처가 되기 때문에 다른 말을 못 쓰는 거고, 거기에 오빠라고 쓰잖아요. 메신저가 다 있습니다. 오빠라고 쓰면 자동으로 동무라고 바뀝니다.
오빠라는 게.
아, 오빠 쓰면 동무로 바뀌어요?
네, 제가 막 뭐 유병수 오빠 쓰면 유병수 동무라고 자동 바뀌어요.
그래요?
이게 북한 휴대폰이 그렇게 되어 있어요.
와.
우리 남한이란다.
오.
우리나라에 대한 그렇게 다 감시 체계가 북한인데 북한 주민들이 인터넷을 어떻게 봅니까?
<laughs>
다 감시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이 된다 하더라도 못 보는 게 이제 캡처가 되기 때문에 못 보는 게 북한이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북한으로 풍선 날릴 때 USB를 날리던가 아직도 CD를 날리고 USB랑 CD처럼 이렇게 통신이 연결 안 되는 것을 날리는 거예요. 괜히 통신이 연결되면 더 걸리기 때문에 지금 대통령이 이러한 실상을 전혀 이해를 못하고 아주 그냥 딴 나라 얘기를 하는 것이죠, 지금. 예.
그래 놓고서는 뭐 단파 방송을 대북 방송을 왜 하냐고 하면 대북 방송을 해야죠. 그러니까 잘못된 기본적인 지식을 기본적인 대북 실정도 모르는 상황에서 의사결정을 하셨으니까 이거 <clears throat> 빨리 시인하시고 잘못을 인정하시고 난 다음에 빨리 대북 방송 빨리 재개하세요. 네?
네.
이거 재개하셔야 됩니다, 대통령님.
데뷔 재개할 때 뭐 제가 다양한 추천곡도 하나 드릴 테니까 재개하시면 <laughs> 말씀해 주시고.
뛰어!
예? 아, 뛰어 괜찮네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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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빅뱅의 Bang Bang Bang. 예, 빅뱅이 내년에 미국에서 콘서트 한다는데 빵야 빵야 빵야.
블랙핑크에 뛰어. 그래서 우리 쪽으로 뛰어오게.
예. 아, <laughs> 그래요?
예?
네.
좋잖아요. 예? 블랙핑크에 뛰어 하면 그래요.
눈치 보지 마 뛰어 뭐 써 있잖아요, 가사에. 예.
그래가지고 뛰어 뛰어오게 기순하게 뛰어!
아.
이러면서 이렇게 어떻습니까?
<laughs>
예? 그리고 세상은 요지경. 예? 유병호 사무총장, 유병호 감사위원이 틀었던데 세상은 요지경 이런 거 좋잖아요. 예? 한번 트시죠. 대북방송 다시 한번 틀어야 됩니다. 이거 잘못된 의사결정이잖아요.
네.
대통령이 잘 모르시고 다 아시고 얼마나 많은 의사결정을 하시다 보면 잠깐 실수하실 수 있습니다. 다 이해합니다. 얼마나 많은 일들을 만기 칠람하시다 보면 이런 것들은 깜빡깜빡 하실 수 있어요.
예. 이게 북한하고 상호 얘기해가지고 동시에 철거하자도 아니에요.
네. 네.
우리가 먼저 철거했어요.
맞습니다.
대북방송을, 확성기를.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그냥 저희가 이해해 드릴 테니까 대북방송 다시 재개하시고 노래는 제가 하루 이틀 고민해가지고 제가 한 10곡 쭉 보내드릴 테니까 제가 편집까지 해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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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laughs> 전 직접 가서 노래 부를 수 있습니다. 네.
저도 가서 방송해드릴게요. 강펀치 방송을 해드릴 테니까 가서는 대통령 비판 안 할게요.
<laughs> 네.
대통령 잘하고 있다고 제가 해드릴 테니까 대북방송 해주세요.
아, 예, 예. 뭐, 예. 저는 근데 그 북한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한 발언 중에 가장 심한 발언이 흡수 통일할 생각 없다. 흡수해서 뭐하냐 이거예요. 제가 보기에 이거 보고 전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일단은 그 독일 메르츠 총리하고 메르츠 총리가 중국에 대해서 물었을 때 갑자기 그 우문현답이 아니라 현문우답이라 그래서 현명한 질문을 받았죠. 중국 어떻게 할 거냐. 근데 갑자기 독일의 통일을 배우겠다. 통일의 조언을 해달라. 독일이 흡수 통일이잖아요.
그래요.
맞습니다.
동독이 서독에 흡수가 됐잖아요.
근데
사회주의가 시장 경제주의에 흡수가 됐는데 독일의 통일을 배우겠다고 말하고 비행기를 타가지고 또 하는 말이 흡수 통일할 생각은 없다.
근데 대통령에게 진짜 묻고 싶은 질문이 기자들이 이때 질문했어야 돼요. 뭐냐면 그럼 흡수 통일 안 한다 치고 지금 이 한반도 상황에서 북한이 붕괴됐을 때 북한의 땅을 중국이 가져야 되냐, 미국이 가져야 되냐, 일본이 가져야 되냐, 우리가 가져야 되냐. 당연히 우리가 가져야 되잖아요.
러시아가 가져가면 되잖아. <laughs>
<laughs> 러시아도 끼고 북한의 땅을 당연히 우리가 가져야 되잖아요. 이게 흡수 통일이거든요. 북한 그 김정은 정권이 몰락했을 때 그 북한에 있는 개마고원부터 이 38선까지 누가 갖고 갈 것이냐, 이게 흡수 통일인데 흡수 통일할 생각이 없다? 그럼 북한 정권이 무너지면 그 땅 진짜 러시아 중국한테 넘겨주겠다는 겁니까? 헌납하겠다는 겁니까? 아, 너무 황당하더라고 이 말이. 정말 가장 가장 어이가 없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북한의 체제를 이제 인정해주면서 두 국가론으로 간다는 건 앞으로 흡수 통일이든 뭐든 통일 자체가 없을 것이라고 단언하는 그런 발언으로도 볼 수 있는 거고, 그렇게 뭐 흡수되지 않게끔 사전에 많이 지원해주겠다라는 그런 의미도 내포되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있습니다.
네. 아, 대북 송금. 예.
햇볕이니까요. 네.
그래요.
네.
근데 지금 그 발언도 했었죠. 또 그리고 한미 연합훈련도 안 할 수 있다.
네.
어차피 군에 돈 많이 든다고 돈 줄이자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했는데 이참에 훈련도 줄이자라고 하면서 또 다른 그런 뭐 연평해전이나 이런 교전이 이제 일어났을 때 이걸 또 이제 누구 탓으로 돌리는지도 국민들은 지켜봐야 될 겁니다.
네. 아. 네. 원래 인간이라는 사람이라는 그 동물이 자기가 잘 모르는 건 안 합니다. 그 군대 안 가셨고 대통령께서 국방부 장관께서도 한미훈련 참가해 본 적이 없어요.
방위가 뭘 해봐요.
예, 그러니까 뭐 일반적인 그 군대 생활을 한 뭐 1, 2년 해본 사람들은 한미 훈련 기간이다, 을지 훈련이다, 뭐 이런 거 있거든요.
예.
근데 거기에 대해서 자기가 모르니까 그냥 안 하겠다. 잘 모르면 안 하거든요. 저도 방송 출연 여러 가지가 오지만 제가 모르는 분야는 저 안 할래요라고 하거든요. 그러한 관점에서 접근하시고 되고 대통령이랑 국방부 장관은 그럴 수 있죠. 하지만 그 관련 대통령실에 있는 보좌진들이 그러시면 안 됩니다라고 좀 드라이브를 좀 걸으셔야 됩니다. 네.
군대는 안 갔다 왔는데 훈련을 해봤어야 알죠.
<laughs>
아니, 국방부 장관도 방위라서 안 해봤어요.
아, 예.
안 해봤기 때문에 한미 훈련이 뭔지를 아나요.
그니까요. 예.
근데 참 이 정부의 이 뭐랄까 네, 장관급 인사들 중에 정말 전문성이 있어서 그 자리에 오른 분이 몇 명 되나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해봤어요.
음.
교육부 같은 경우에도 교육 전문가라고 보기에는 글쎄요, 뭐 물론 이제 교사 출신이긴 하나 전교조 활동을 더 열심히 하고 방북 16번 하신 분 아닙니까?
음. 네, 아, 예.
네, 그리고 통일부 장관 같은 경우에도 얼마 전에 인사청문회부터 해서 너무나 많은 그 질의에서 잘 모르겠습니다라는 대답만 계속하고 있는데 민노총이랑 네, 다른 이제 또 한노총에다가 뭐 55억씩 네, 뭐 월세 아껴주려고 그렇게 전세 없애자 해놓고 전세 만들어주려고 네, 양쪽 노조에다가 총 110억 얹어준 분이고, 그런데 이 노란봉투법이나 아니면은 쿠팡 새벽 배송 관련해가지고 하시는 답은 전문성이라고는 단 1도 찾아볼 수가 없고, 그 안규백 국방부 장관도 그렇고, 그죠?
음. 네. 음. 네. 음. 아.
뭐 김용범 실장 등등 너무나 많은 이 정부의 인사들이 물론 논리적으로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도 문제지만 저는 무능한 부분들이 너무 많다라는 게 이 정부의 가장 큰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래서 결국 이재명 대통령이 G20 순방하고 4개국 순방에서 얻은 것이 뭐냐? 뭘 보여주려고 했냐? 중국에게 메시지를 던진 것밖에 없어요. 이번 순방은. 이번 순방은 그 독일 총리하고 얘기하면서 중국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아무런 대답을 안 한 거나 또 비행기 타고 오면서 한미 훈련 안 하는 게 바람직하다. 결국 그 중국이 지난번 그 우리나라에서 에이펙에서 우리가 핵 잠수함을 받게 되면서 중국이 화가 났다는 거 아니에요. 중국이 화가 났으니까 이걸 달래주기 위해서, 근데 국내에서 대통령실 안에서 이런 말을 하게 되면 뭔가 사대주의인 것 같고 뭔가 좀 면이 안 서니까 비행기 타고 외국에 나가가지고 이러한 제스처를 보인 겁니다. 그래서 근데 이게 다른 나라는 이제 그 독일 메르츠 총리가 질문했던 것처럼 다른 나라에 있는 뭐 프랑스던 뭐 혹은 다른 나라에 있는 정상들이 야, 중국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거야? 라고 물어봤을 때 우리는 똑같이 다른 아주 그냥 전혀 상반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지경에 처해진 게 좀 그게 좀 심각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참 그리고 그 조국 대표 됐죠?
네.
네.
조국 대표하고 한동훈 전 대표랑 그 토론 얘기를 하다가 지금 장동혁 대표랑 토론하기로 됐잖아요.
네. 네.
자, 지금 언제 하기로 정해졌나요?
지금 정확한 일정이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조율 중이라고, 예. 안 나왔다고, 예, 예. 근데 <laughs>
왜냐하면 대표가 되고 나서 이제 논의해서 결정하겠다고 했고 또 정청래 대표가 참전을 할 건지 안 할 건지가 지금 나오지 않았고
네. 네.
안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예.
하지만 저희는 계속해서 좀 어떻게든 도발해보자. 왜냐하면 그분도 지금 1인 1표제 때문에 조금 뭔가 환기전환도 필요하고 그러니까 열심히 나가서 한번 이 정부를 위해 싸워주는 대장동 한번 실드 쳐주셔야 그래야지 좀 덜 미움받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조금 더 저는 참전 의지를 좀 끌어내 보겠다라는 생각도 있고 이 토론이 어떻게 될 거라고 예상이 혹시 되세요?
예.
저는 딱 그냥 안 봐도 비디오인 게 우리는 계속해서 대장동 대장동 할 것이고 범죄자들한테 돈 줬다.
음.
근데 또 민주당 입장에서는 안 되면 무조건 내란당 내란당 할 거기 때문에 그냥 평행선을 달리다가 그냥 내란 대 대장동 이렇게 평행선을 달리지 않을까라는 좀 걱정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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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토론을 어디에서 누가 이제 진행하신지 류병수 기자님께서 해주시면 참 균형 잡힌 토론 그럼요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토론하시는 분들보다 토론을 이 주재하시는 진행자의 능력이 좀 많이 필요한 그런 토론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laughs> 아, 여기 와서, 예, 예. 아. 오늘 그 조국혁신당 신장식 의원이 그 메시지를 올린 것 중에 하나가 장동혁 조국 일정 조율 중이고 정청래 환영한다, 오면 환영한다.
어, 음, 음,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는 숟가락을 얹지 마라. <laughs> 그래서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방금 이제 SNS 보니까 글을 또 올렸더라고요. 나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laughs> 나한테 왜 그러냐.
갑자기 네.
그런 거고, 아니 하려면 네 개 당이 다 토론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음,
그렇죠.
하고요. 자, 장동혁 조국이 1대1로 붙었다. 이거는 조국 필패예요. 어떠한 관점에서 봐야 되냐면 법조인들은 책만 본 사람이 있고 현장에서 법정을 가보던가 검찰을 가본 사람이 있습니다. 실무를 해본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장동혁 그 대표는 판사 출신이잖아요. 직접 재판 기록도 보고 재판을 진행해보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조국 교수는 판결문만 본 거예요. 기록 못 봐요, 교수들은. 기록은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그냥 대법원 판결문만 보고 정말 책 속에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장동혁 대표 같은 경우에는 머릿속에 형법, 형사소송법, 형법 관련된 부수한 법률이 다 있고, 조국 교수는 원래 교수님이라는 그런 직함이 어떠한 분야가 있으면 분야 중에 하나 파고 거기서 또 하나 파고 전문성만 갖고 갑니다. 그 조국 법학 교수가 파는 그 법학의 한 부분이 있어요. 형법의 한 부분. 그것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토론이 성사된다? 제가 장담하건대 조국 대표는 한 3박 4일은 카메라에 안 비칩니다. 공부해야 돼요. <laughs> 형사소송법 공부해야 되고, 야, 관련 변호사들 다 와봐. 실제로 재판 가면 어때? 재판 가면 항소가 재판 가보셨죠? 가서 이제 피고인이 깜빵도 가보셨네. 교도소도 가보셨는데 본인 재판은 가보셨는데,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본인 재판이 짜침 재판이잖아요. 표창장을 위조했어요? 안 했어요?
예, 예, 그것만. 예.
시험 대신 쳐줬어요?
했어요?
안 쳐줬어요?
안 했어요? 이것만 했잖아.
장동혁 대표도 못 해본 경험을 하긴 하셨네.
네.
그런데 자, 근데 제가 조국 대표에 대해서 또 하나, 이 대장동 토론 말고 또 하나 정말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조국 대표가 이제 조국 혁신당 다시 대표로 됐잖아요. 2만 1,000명 정도가 투표를 하고 98%의 득표를 얻었습니다. 한 2만 표 정도를 얻은 건데, 제가 2만 표가 이게 한 나라의 그 당대표라고 할 수 있나 생각이 좀 들면서 찾아보니까 지난 지방선거에 용인시 자선거구 국민의힘 그 용인시 의원이 2만 5천 표로 당선됐어요. <laughs> 2만 5천 표로 당선이 됐고, 제 강원도 춘천 아닙니까? 강원도 춘천시 퇴계동의 유권자가 39,900명입니다. 지금 강원도 춘천시에 있는 하나의 동보다 적게 <laughs> 투표를 해가지고 당선된 게 조국이란 말이에요. 이거를 우리가 저렇게 장동혁 대표랑 토론선상에 붙여야 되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그렇죠.
일단은 그 조국 대표 우리 표에 뭐 표의 크기와 작기가 그 뭐 선진 그 비례하진 않지만, 선출직에 비례하진 않지만 비례성을 굳이 따지자면 용인시 자선거구 국민의힘 이창식 의원이죠. 이분 잘 모르는데 이분이 더 많은 득표로 당선된 분이고 <laughs> 춘천시 퇴계동에 와서 춘천시 퇴계동 유권자가 39,900명인데 이 춘천시 퇴계동에서 당선된 시의원분들, 이분들하고 좀 견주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조국 혁신당을 제가 비하하는 게 아니라, 아니 2만 명밖에 안 된다 그래서 너무 놀란 거예요. 예.
근데 심지어 교섭단체 이 허들을 좀 낮춰달라.
아, 예, 예.
네, 그 10만 명 이하도 다, 아니, 10만 명도 할 수 있게 해달라. 지금 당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 파이에 차지하는 비율은 너무나도 작은데 심지어 당 이름도 조국당에 조국을 빼면 뭐가 있나. 그 뭐 붕어빵에 파당고 없는데 붕어빵으로 못 팔고 이거는 환불이잖아요. 근데 그런 당에서 지금 이렇게 심지어 간사도 할 수 있게 해주는 교섭단체의 이 지위를 본인들에게 달라라고까지 요구하는 것도 정말 월권 아닌 월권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교섭단체 그 인원수 낮춰달라는 거는 사실 그 민주노동당부터 시작해서 그 전에 소수당들이 계속 주장했던 건데 한 번도 된 적이 없습니다. 사실 민주당이 다수당이니까 마음 먹으면 되는 건데 민주당은 지금 조국혁신당을 아예 까먹었어요. 까먹었던 거고 아마 정청래 대표도 야 우리 조국하고 붙을 정도는 아니지. 그 2만 표도 당선된 사람하고 붙을 정도는 아니고 차라리 장동혁하고 1대1 하면 1대1 했지 조국혁신당하고 할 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자, 조국혁신당은 정청래 대표를 반드시 끌어들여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장동혁 대표랑 붙으면 필패예요. 차라리 정청래 대표가 와가지고 분탕질을 해야 돼요. 분탕질을 하고 말씀 그 김효원 대변인 말씀하신 것처럼 내란 내란 하면서 분탕질 해야지 그나마 뭐 토론이 성과가 없는 걸로 끝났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지 1대1 붙으면 조국 의원은 필패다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이 장동혁 대표가 예전 법사위 때 여러 가지 정말 명장면들을 남겼잖아요. 정말 토론 잘합니다. 저희는 뭐 자신 있습니다. 뭐 들어와 이런 심정으로 지금 기다리고 있죠.
아, 예. 그리고 토론 일정이 언제 잡힐지 모르겠지만 장동혁 대표는 토론 공부를 할 시간이 없어요.
음.
지금 국민의힘 전국 투어하고 있지 않습니까?
안 해도 돼요.
예, <laughs> 공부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원래 <laughs> 내신 탄탄한 애들이 뭐 딱히 따로 벼락치기 잘 안 합니다.
예, 예. <laughs> 네. 예. 안 합니다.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네.